다음 세대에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성경으로 만든 방탈출 게임을 하는 교회가 있어 다녀왔습니다.
군포제일교회 권태진 목사와 성도들이 따뜻한 후원의 손길과 응원으로 GOODTV 미디어 사역에 동참했습니다.
기부와 나눔 문화를 선도하며 소외 이웃들의 사회적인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는 곳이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주일학교가 사라지는 교회가 늘면서 다음 세대 목회를 고민하는 교회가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성경 문제를 풀어야 방을 탈출할 수 있는 게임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있다고 하는데요.
청소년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해외 수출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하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대를 쓰고 방에 입장하는 학생들, 방탈출 게임 바이블 키워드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웅장한 카운트 소리와 함께 10가지의 미션이 주어집니다. 미션은 예수님의 탄생부터 공생애 사역, 십자가의 달리심, 부활까지 말씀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모든 문제를 풀어 퍼즐을 완성해야만 방을 탈출할 수 있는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증강현실 앱을 이용해 힌트를 얻는가 하면 무전기에 영접 기도문을 외쳐 힌트를 얻습니다. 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말씀을 배우고 기억합니다.
뭐 전도사님 설교 때는 재미없는데 이런 거 하니까 재밌어요.
방탈출 게임은 어떻게 하면 청소년들을 전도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했습니다. 노방전도를 하며 10년 넘게 학생들과 얘기한 결과 해답은 성경을 접목한 놀이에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만나서 대화할 때 항상 아이들이 교회는 재미가 없다, 교회는 시시하다, 교회는 너무나 지루하다는 그런 말들이 나와서 그래서 저도 마음속으로 아 그래 새로운 것을 한번 찾아보자 라는 그 마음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방탈출 카페를 이제 체험을 하고 나니까 바로 이거다. 여기다가 성경을 집어넣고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집어넣었을 때 새로운 성경 용어 프로그램, 전도 프로그램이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이제 사인이 왔었고.
아무리 전도해도 반응이 없던 학생들은 방탈출 게임 소식을 듣고 교회에 직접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방탈출 게임을 체험한 학생들이 또 다른 친구를 전도했습니다. 그렇게 15명이었던 교회 학생들이 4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설교 말씀을 쉽게 기억하는 학생도 많아졌습니다.
그 방탈출만 하고 나왔는데 아이들이 성경의 내용을 다 이해하고 성경을 다 외워서 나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바이블 키워드는 앞으로 미국과 유럽에서 열리는 성경학교에도 도입될 예정입니다. 박요일 전도사는 성경을 접목한 방탈출 게임이 새로운 기독교 교육의 대안이 되길 바란다며 이러한 시도가 다른 교회에도 도전이 됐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하나은입니다.
GOODTV 천사 후원의 달을 맞아 미디어 선교에 동참하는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군포제일교회 권태진 목사와 성도들이 굿티비가 미디어 선교 사명을 올바르게 감당하도록 힘을 보탰습니다. 군포제일교회는 41년 전 경기 군포시 황무지에서 천막교회로 시작해 현재는 지역의 복지와 복음화를 감당하는 버팀목으로 성장했습니다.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군포제일교회 권태진 목사와 성도들은 굿티비가 복음의 빛으로 세상을 밝힐 수 있도록 미디어 선교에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오늘도 굿티비를 통해서 한 영혼에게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닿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매체로 전 세계 복음 전파에 앞장서고 있는 굿티비를 통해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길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GOODTV 화이팅!
앞으로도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복음이 굿티비를 통해 계속 흘러 흘러 넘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Good!
22주년 후 30주년, 40주년 넘어갈 때마다 더 좋은 일, 선한 일 행하면 좋겠습니다.
권태진 목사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낮은 곳을 섬기려는 굿티비를 응원하기 위해 성도들과 뜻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가지고 어둠의 세상을 밝히는 굿티비가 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뜻을 정하고 낮은 데로 임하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다시 시작합니다. 모든 분들도 함께 이 복음의 사역에 참여하고 우리 대한민국 교회의 입이 되고 교회의 눈이 되고 교회의 언어가 되는 그런 굿티비가 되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한편 굿티비는 미디어 선교를 위해 10월 한 달을 천사 후원의 달로 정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성도들은 ARS나 직접 방문을 통해 후원할 수 있습니다.
소외된 이웃을 위한 나눔이 범사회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기부와 나눔의 문화를 널리 알리고 일자리까지 창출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밀알복지재단이 운영하는 기빙플러스인데요. 기빙플러스는 기업이 기부한 물품을 소비자들이 구매하면서 사회공헌과 나눔 실천이 함께 이뤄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취약계층이나 장애인을 직접 고용해 사회활동 참여와 경제적 자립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밀알복지재단은 지난 2017년 서울 석계역점을 시작으로 수도권의 9개 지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문을 연 가양역점은 다른 지점과 달리 발달장애인이 그린 그림을 전시하고 휴게 공간도 마련하는 등 사회공헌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재단은 연내에 10호점까지 확대해 더 많은 장애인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기빙플러스의 판매 수익금은 취약계층 지원과 장애인 고용을 비롯해 국내외 다양한 복지 사업에 사용된다고 재단 측은 밝혔습니다. 가양역점 김인호 점장은 기빙플러스는 장애로 사회생활이 어려운 이웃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최우선 목표라며 지역 주민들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추는 한편 취약계층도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계 곳곳의 주요 소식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영국 하원에서 브렉시트 합의안에 대한 표결을 거부하면서 이달 말로 예정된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가 불투명해졌습니다. 법안 통과가 좌절되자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브렉시트 입법 절차를 잠정 중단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자세한 소식 윤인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가디언에 따르면 영국 하원은 보리스 존슨 총리가 EU 탈퇴 협정 법안을 사흘 내로 신속 처리하자며 표결에 붙인 계획안을 찬성 308표, 반대 322표로 부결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가 예정보다 연기될 전망입니다. 존슨 총리는 유럽연합 탈퇴협정 법안 상정을 당분간 중단한다며 브렉시트를 2020년 1월 말까지 3개월을 연장해달라는 요청에 대해 유럽연합이 결정할 때까지 기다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에서 자산 기준으로 상위 0.9%가 절반에 가까운 부를 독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크레디트 스위스가 발간한 글로벌 웰스 보고서에 따르면 자산 100만 달러 이상을 보유한 상위 0.9%에 해당하는 4만 680만 명이 전 세계 부의 44%에 해당하는 158조 3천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100만 달러 이상 자산가의 국가별 분포는 미국이 가장 많고 중국과 일본, 호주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전 세계 인구의 하위 50%가 보유한 자산은 전체 1%를 밑돌았습니다. 하위 90%가 보유한 자산은 전체의 18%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루히토 일왕의 즉위 선포 의식이 열린 22일 도쿄 도심에선 천황제에 반대하는 거리 시위가 펼쳐졌습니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수백 명의 시민들은 천황제는 필요 없다 등의 문구가 적힌 손팻말을 들고 거리를 행진하며 반대 시위를 벌였습니다. 참가자들은 즉위의식은 일본이 천황의 국가라고 선전하는 것이라며 일본 전체가 일왕의 즉위를 축하하는 건 아니란 사실을 알리려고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일왕은 국정에 대한 권한이 전혀 없는 상징적 존재이지만 최근 일본 내에서도 즉위의식이 정교분리 원칙에 어긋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윤인경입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박재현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금강산의 남측 시설 철거를 지시하면서 금강산 관광의 재개 전망이 한층 더 불투명해졌습니다. 금강산 관광은 고 정주영 전 현대그룹 명예회장이 1989년 금강산 관광개발 의정서를 북한 당국과 체결하면서 물꼬를 튼 바 있습니다. 하지만 2008년 관광객 박왕자 씨가 북한군이 쏜 총에 맞아 목숨을 잃으면서 관광이 중단된 겁니다. 23일 김 위원장이 남측 시설 철거를 지시하면서 11년째 이어지고 있는 개점 휴업은 더 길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북한 평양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아시아 축구연맹의 클럽 대항전 결승전 장소가 제3국인 중국으로 변경됐습니다. 최근 같은 곳에서 열린 한국과 북한의 2022 카타르 월드컵 2차 예선이 사상 초유의 깜깜이 경기로 치러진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당시 북한이 생중계를 허용하지 않고 한국 취재진과 응원단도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물론 특별한 설명 없이 관중석까지 텅 비워 이상한 경기로 세계적인 화제를 낳았기 때문입니다. 아시아 축구연맹은 11월 2일 평양에서 열릴 예정이던 AFC컵 결승전 장소를 상하이로 옮기기로 했다며 경기를 치를 두 팀에도 알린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보건당국이 모든 국민에게 액상형 전자담배를 사용하지 말라고 권고했습니다. 미국에서 액상형 전자담배 사용으로 의심되는 중증 폐손상 및 사망 사례가 각각 1,479건, 33건 등이 발생했고 국내에서도 최근 폐손상 의심 사례가 한 건 보고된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당국은 아동 청소년, 호흡기 질환자 등 비흡연자는 절대 액상형 전자담배를 사용해서는 안 되고 교사와 학부모는 아동의 액상형 전자담배 사용 여부를 각별히 관찰하라고 권고했습니다. GOODTV 뉴스 박재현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미얀마에서 스테파노조 선교사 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제20차 인도차이나 선교대회가 21일 미얀마 양곤 롯데호텔에서 열렸습니다. 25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대회엔 태국, 라오스 등 동남아 5개국 500여 명의 선교사와 가족들이 참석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와 영락교회 이철신 원로 목사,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 등이 강사로 참여하며 선교사의 재충전과 새로운 선교 방향 재정립을 위한 전략을 논의하게 됩니다. 또한 인도차이나의 선교 역사 20년을 돌아보는 시간도 마련됩니다. 광운교회 최생금 교회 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제5차 굴뚝기도 세미나가 부천 중동 순복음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주 강사로 참여한 부천 행복한 교회 김우성 목사는 굴뚝을 청소하듯 우리 내면을 정결하게 해야 한다면서 기도로 우리의 내면을 청소하지 않으면 죄가 역류한다고 전했습니다. 김 목사는 이어 굴뚝 기도로 새로운 부흥을 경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교회 건축을 사역으로 하는 사람들의 모임 이철훈 협력기관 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성남 금광교회가 성남 성김의 집과 광주 소망의 동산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야외 나들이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금광교회는 해마다 한국민속촌, 서울대공원 등에서 장애인을 위한 나들이 행사를 진행해왔습니다. 올해는 용인 에버랜드에서 금광교회 자원봉사자들이 장애인들을 섬겼습니다. 금광교회 사회복지국장 강현창 장로는 야외 활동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장애인들을 섬길 수 있어 보람있고 기뻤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헤브론교회 이영희 교회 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예장 한영총회 동서울노회가 경기 남양주의 물댄동산교회에서 정기 노회를 열었습니다. 일부 개회 예배에서 노회장 박영애 목사는 함께 약속에 참여하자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이어 전 총회장 오세호 목사의 집례로 목사 안수식이 진행됐습니다. 2부 본회무에서는 각 시찰별로 어려운 교회를 위한 선교 지원금을 전달한 후 노회의 주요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